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은 뒤쪽에 보이는 네, 씨엔칠 모델, 네, 아반떼 신형 모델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네, 먼저 이 차량의 스펙을 한번 올려 드릴게요. 네, 스펙을 보시면은 이십일 년도에 출고되었고 주행거리가 네, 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어갑니다. 네, 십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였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엘피지 모델이거든요. 엘피지 모델의 옵션이 요렇게 또 알찬 모델이 굉장히 또 귀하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경매로 네, 낙찰을 받아서 지금 막 이제 저희 매장에 도착을 했거든요. 지금 상품하기 전에 지금 있는 그대로의 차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색상은 쥐색 컬러의 요즘 또 인기 많은 색상의 차량이고, 네, 요렇게 디자인이 나오죠. 네, 네, 요런 쪽에 초보 마크 들어가 있던 부분들은 다 제거가 될 거고요. 네, 요쪽에 뒤쪽 문짝을 보여드리면은 조금 상태가 안 좋죠. 네, 요거는 네, 수리가 한 판이 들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앞쪽으로도 보면은 네, 요쪽이 네, 보시면은 좀 부딪힌 흔적이 있죠. 네, 요것도 수리가 같이 또 들어갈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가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요쪽에 조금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요 정도 가지고는 수리하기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네, 뒤쪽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뒤쪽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가 남아 있고요. 뒤쪽도 보시면은 휠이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초보 운전 치고는 네, 휠이 굉장히 또 운전석 쪽으로는 양호하거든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요쪽에 조금, 저쪽에도 조금 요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삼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가를 네, 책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의 신차 출고 가격이 엘피지 모델인데도 거의 이천사백만 원 가량 네, 나왔거든요. 네, 옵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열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실내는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고 바닥에는 네, 코일 매트가 이렇게 또 깔아져 있거든요. 일 열로도 이렇게 넘어와서 보여드리면은 시트가 요런 느낌입니다. 크게 해지거나 한 거 없이 네, 사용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요쪽에 내비게이션 쪽 보시면은 요렇게 쭉 이어지는 부분이 네, 정말 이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두 개를 다 챙겨 주셨고요. 네, 시동 여기 버튼 일 초 딱 누르면 시동이 걸리거든요. 엘피지 모델이라서 네, 조금 늦게 걸리죠. 네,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주행거리는 십만 삼천팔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요. 네, 요렇게 이어지는 느낌의 내비게이션, 그리고 차를 받자마자 저희가 후방 카메라를 넣어 보니까 네, 카메라가 이렇게 깨져서 나오거든요. 요게 정품으로 이제 부품 주문을 이제 해 놓은 상태고 아마 수리가 깨끗하게 될 겁니다. 네, 요런 쪽에 또 필요 없는 돈이 또 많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그리고 핸들도 보여드리면은 요런 느낌으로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또 장점인 네, 반자율 운행이 가능한 cruise adapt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네, 자율 운행할 때 핸들을 알아서 이렇게 차선에 맞게끔 움직여 주거든요. 그리고 옵션이 차선 이탈이라든지 옆쪽에 보시면은 후측방 빨간불 들어오는 네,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전차주님께서 여기 보시면 싸제 헤드업을 또 달아두셔가지고 여기 키로수가 뜨죠. 그리고 블랙박스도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좀 신품 느낌이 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들 보여드리면은 네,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네, 여름철에 시원하게 쓰실 수가 있고 핸들 열선이라든지 엉따도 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전자 파킹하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엘피지 모델인데도 요런 옵션을 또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씨엔칠 모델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요즘에 워낙 차량을 잘 만들기 때문에 키로수가 좀 높더라도 네, 요런 차량이 정말 또 네, 꿀매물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요 차량을 또 구매하게 되시면은 부대 비용은 한 백오십에서 조금 더 오버될 수도 있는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구매하러 오시면은 한 번 더 네, 하체 점검이라든지 오일류 점검은 또 한 번 더 해드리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가 있겠죠. 네, 더 좋은 차량 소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